명품백 원가가 밝혀지며 충격적인 민낯이 속속들이 공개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밀라노 검찰에 따르면 명품 브랜드인 크리스찬 디올이 이러한 도마에 올랐는데요. 생산 과정에서 발생한 노동자 착취 정황은 물론 삼백팔십만 원짜리 핸드백의 원가가 단돈 팔만 원이라는 사실이 같이 공개되었습니다. 로이터 통신 등과 같은 외신업체에서는 최근 가방 원가를 공개했는데요. 가방을 만드는 것은 명품 장인들이 아닌 중국인이 운영하는 하청업체였습니다. 최저위생 수준에도 못 미치는 컨디션의 공장에서 이민자들이 숙식을 해결하며 가방을 제조하고 있었는데요. 디올백 한 개에 오십삼 유로, 우리 돈으로 치면 팔만 원가량을 받고 디올 측에 이를 넘긴 겁니다. 디올의 손에 들어간 가방은 순식간에 삼백팔십오만 원이라는 가격이 책정되어 매장에 진열되었는데요. 노동착취와 인권유린의 결과물인 팔만 원짜리 가방을 백화점에서 보란듯이 버젓이 판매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명품 브랜드라는 현실에 많은 사람들은 할 말을 잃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른바 인기 있는 명품 제품을 사기 위해서 백화점을 오픈런을 하고 몇 시간씩 기다리기도 하는 등 수많은 사람들은 수고를 감수하면서까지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고가의 명품을 사는 것은 장인들의 무형의 가치를 인정하는 이유에서였는데 이번에 드러난 디올사의 추악한 민낯으로 인해 많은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배신감이 든다며 불매운동을 해야 한다는 반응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다양한 명품 플랫폼 업체 또한 매출과 거래액에 영향이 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무의미한 소비자 움직임이 보이진 않고 있으나 낮은 원가를 알게 된 만큼 정가를 주고 명품을 구매하는 일은 확실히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디올뿐만 아니라 다른 브랜드 또한 속속들이 원가들이 공개되면서 명품 시장에 적지 않은 파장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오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월 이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두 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